그 강단 담당했던 모 목사와 제가 동시에 어, 무릎을 꿇은 적이 있어요. 덜썩 무릎을 꿇고 어, 사랑해 주셨는데 목사님 감사하고요. 저도 목사님 사랑합니다. 저는 지금 어, 세종시에 위치한 햇무리교회에서 담임 목회를 하고 있는 김치성입니다. 어, 개인적으로 좀 소개를 하면 어, 전에는 어, 하루하루 버티고 버티며 살아, 살아왔던 어, 목사인데 어, 지금은 하나님께서 이루실 일들을 기대하고 소망하며 어, 매일매일 어, 하나님의 꿈을 꾸며 살아가는 어, 목사입니다. 저는 어, 천안중앙교회 부목사로 어, 목사님을 뵙고요. 어, 특별히 어, 제가 부목사로 사역할 때는 어, 오룡동 시대를 정리하고 어, 부대동 시대를 어, 준비하고 또 정착하고 어, 새롭게 시작하는 어, 어떻게 보면 천안중앙교회 역사에서 어, 대단히 중요했던 어, 기간에 어, 부목사로 사역했던 어, 그 관계 속에서 목사님을 어, 만날 수 있었습니다. 어, 그런 면에서 어, 그 중요한 시간에 목사님을 뵙고 또 목사님으로부터 여러 가지 목회를 배울 수 있었다는 것은 어, 개인적으로 큰 영광으로 또 기쁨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어, 사역지를 소개를 좀 받고 천안중앙교회 어, 소개를 받고 어, 미리 성, 설교 영상을 통해서 어, 목사님을 좀 먼저 어, 볼 수 있었습니다. 어, 천안중앙교회 이순 목사님이 어떤 분이신가 어, 영상을 통해서 본, 봤는데 어, 그 주간이 어, 추석 명절 바로 지난 어, 주일이었습니다. 근데 그때 설교를 하시는데 어, 단상에 서셔서 목사님께서 어, 교우들에게 이런 인사를 하시는 것, 어, 명절 잘 보내셨어요? 어, 그렇게 인사를 하시면서 어, 말씀을 전하시는데 어, 제 개인적으로 어, 영상으로 봤지만 어, 참 따뜻한 분이시구나, 어, 그런 인상을 받았고 어, 또 면접 기간이 정해져서 어, 제 안사람과 함께 면접을 봤을 때 어, 목사님실에 들어가자마자 목사님께서 어, 저를 기다리시면서 어, 제게 손을 내미시면서 어, 인사를 하시더라고요. 이순입니다. 이렇게 인사를 하시고 또 자리에 앉게 하시고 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어, 오느라고 수고 많았다고, 어, 차 드시라고. 어, 그러면서 어, 목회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어, 따뜻하게 어, 여러 면에서 영접해 주셔서 어, 저는 개인적으로 목사님의 첫 인상이 따뜻하고 어, 굉장히 감사하게 어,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물론 어, 목회를 배우면서 목사님은 어, 반듯하셨고 분명하셨고 때로는 어, 굉장히 단호하셨지만 어, 제 개인적으로 목사님은 어, 따뜻하시고 또 모든 면에서 어, 예의를 잘 어, 가르쳐 주셨던 목사님이셨습니다. 저는 천안중앙교회 오기 전에 이미 어, 경기도에 있는 모 교회에서 전임 사역을 삼 년 동안 어, 하고 왔습니다. 근데 삼 년의 전임 기간이었지만 사실 제가 전임 기간에 할 수 있었던 것은 어, 차량 운전, 그리고 교회 여러 가지 잡일들, 어, 그런 일들이 전부였어요. 어, 삼 년의 시간들을 돌이켜보니까 어, 공식적으로 가정심방을 한 기억이 전혀 없더라고요. 어, 그런 상태에서 천안중앙교회 어, 부임을 했는데 어, 어찌 보면 어, 백지와 같은 상황에서 어, 목회를 배웠다. 어, 그런 면에서 저는 굉장히 기회였고요. 어, 저는 그런 면에서 스스로 많이 자부합니다. 어, 백지와 같은 그런 상황이었는데 천안중앙교회 와서 목회를 새롭게 배울 수 있었고, 어, 그러면서 스스로 자부하기를 내가 어디에서 또 누구에게 이야기해도 나는 어, 목회의 참 정석과 같은 이순 목사님으로부터 목회를 배웠다. 그 마음과 그 정신을 내가 계속 이어만 간다면, 계속 유지만 한다면 그 어디에서 목회를 하던 나는 목회에 있어서 자신감 있다. 그 모든 것들을 천안중앙교회 이순 목사님을 통해서 배울 수 있었음에 참으로 감사를 드리고요. 지금도 목회를 하거나 또 설교를 할 때 때로 설교에 있어서 죽을 쓸 때가 있고 목회에 있어서 어려운 일들이 있을 때가 있는데 그때마다 저는 이기둥 목사가 올려놓고 있는 그 설교 영상을 어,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목사님께서 늘 말씀하셨던 어, 설교의 태도든지 또 강약이라든지 높낮이라든지 속도라든지 이런 모든 부분들을 다시 한번 점검하고 어, 다시 한번 마음을 어, 다잡을 때가 있습니다. 어, 그런 면에서 저는 어, 지금도 목사님을 통해서 계속해서 어, 배우고 있다. 어, 진행형에 있다. 그리고 계속해서 목사님을 통해서 어, 변화된 어, 그런 목회 자세로 살아가고 있다. 어, 그런 면에서 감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어, 먼저 다 말씀을 드리지 못했는데 어, 제가 천안중학교에 사 년 정도 있을 때에 어, 개척을 좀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때 어, 목사님께 제게 제가 개척에 대해서 좀 여쭈은 적이 있어요. 목사님, 제가 천안중앙교회 사임하면 어, 개척을 좀 하고 싶습니다. 그때 목사님께서 제게 어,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어, 김 목사, 내가 생각하기에 어, 김 목사는 개척보다도 어, 임지에 부임해서 목회를 하는 게 좋겠어. 그러면서 지금 제가 목회하고 있는 햇무리 교회 임지를 소개해 주셨고, 어, 개척이 아니라 거기 가면 건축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열심히 준비해서 건축을 하면 어떨까, 그런 말씀을 하셔서 제가 여기까지 목회를 하고 있어서 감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특별히 목사님과 여러 가지 에피소드들이 많이 있지만 기억나는 거 한 가지가 있다면 오룡동 교회를 정리하고 이제 부대동으로 막 예배 처소를 옮긴 그 첫 주였습니다. 첫 주에 참 공교롭게도 그 주간이 드림천을 바꿔야 되는 그런 주간이었어요. 초록색에서 흰색으로 바꿔야 되는 그런 주간이었는데 오룡동에서 그 나머지 모든 것들을 다 가져오지 못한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주일 아침에 그것을 발견하고 이제 강단 담당인 모 목사와 함께 어떡하나 어떻게 하나 결국에는 드림천을 바꾸지 못한 일이 있었어요. 그 일이 이후에 목사님이 다 알게 되었고 목사님이 강단 담당들을 부르더라고요. 가서 한마디 하시는 거예요. 어, 임지를 옮겨라. 어, 여기까지 하고 임지를 옮겨라. 어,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어, 그 강단 담당했던 모 목사와 제가 동시에 어, 무릎을 꿇은 적이 있어요. 덜썩 무릎을 꿇고, 목사님 죄송합니다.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시면 어, 이런 일 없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어, 무릎을 꿇으면서 그렇게 말씀드릴 때에 어, 목사님의 그 신관이 변화가 좀 있으셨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목사님 뜻을 바꾸지 않으시더라고요. 어, 말미를 좀 줄 테니 임지를 옮겨라.
근데 지나고 나니까 그게 다 훈련이었던 거예요. 시간이 몇 날 지난 다음에 목사님께서 어, 못 이기는 척하고 앞으로 잘해. 어, 그러면서 어, 두 목사를 잘 받아주었던 어, 그런 기억이 있어요. 근데 그게 다 훈련이었고요. 참 감사한 것은 어, 부목사로 사역하면서 어, 그런 아주 좋은, 개인적으로 어려운 일이었지만 또 좋은 간증들, 또 좋은 어, 기회들이 있었다는 것은 어, 개인적으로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어, 제가 이천이십일 년 작년 십일월에 담임 목사 위임을 받는 때가 있었는데 어, 목사님께 한 달 전에 미리 좀 말씀을 드렸어요. 목사님, 제가 위임식이 있으니 목사님 오셔서 축도를 좀 해주세요. 목사님께서 그때 몸이 좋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한 주 전에 미리 오셨어요. 위임식 한 주 전에 오셔서 사모님하고 같이 오셔서 앞으로 위임 목사가 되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다시 한번 여러 가지 것들을 말씀해 주시면서 잘해, 정말 잘해야 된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어, 내가 위임식 때 왔어야 되는데 아, 그러지 못해서 미안하다. 아, 그렇게 말씀하시고 돌아가셨죠. 근데 지나고 나니까 그때가 마지막이었어요. 사실 십일월부터 그 이후에 몇 개월의 시간들이 더 있었는데 좀 더 잘 찾아뵙고 안부도 여쭙고 그랬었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던 것이 지금도 마음에 많이 아쉬움으로 남습니다. 저는 크게 두 가지, 특히 천안중앙교회에 있을 때는 제 기억에 꼭 남았던 말씀이 신뢰를 잃는 일은 어떤 일도 하지 마라. 하지만 신뢰를 쌓아가는 일에 있어서는 최선을 다해라. 그 말씀이 늘 가슴에 남고요. 이후에 담임지 나가서는 한 번은 그런 일이 있었어요. 개인적으로 참 어렵고 부담스러운 분이 어, 교회에 찾아와서 어, 교회에 등록을 하고 신앙생활을 하고 싶다. 어, 그런 말씀을 하시는데 제 개인적으로 참 부담스럽고 어려우신 분이셨어요. 그래서 목사님께 제가 전화를 드렸죠. 목사님, 이런 이런 분이 찾아오셔서 등록하고 함께 신앙생활을 하고자 하는데 목사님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그때 목사님 딱 한마디 하시더라고요. 김 목사, 목사의 크기만큼 교회가 크는 거야. 그러니 마음을 넓게 먹고 더 기도하고 더 준비해서 받아들이면 어떨까? 그런 말씀을 하셨고요. 그 말씀 받고 그분을 영접해서 지금도 잘 세워가고 있고, 그 이후부터 내 마음이든 영성이든 생각이든 꿈이든 이런 모든 면에 있어서 더 크게 세워가기 위해서 힘쓰고 있습니다.
목사님은 어, 목회 선생님이시고 어, 특별히 큰 나무셨고 제게는 어, 모델이셨습니다. 한 번은 대전 서원호회 모 교회에 설교를 하러 간 적이 있는데 어, 설교를 다 마친 다음에 제가 천안중앙교회에서 부목사로 사역을 했던 것을 그 담임 목사님이 아셨어요. 설교를 다 마치고 어제 이야기를 나누시는데 그 목사님 제게 딱 한마디 하시는 것. 천안중앙교회에서 배웠다고 하더니 이순 목사님과 설교 스타일이 많이 닮았다. 그 말씀을 하시는데 글쎄 어떤 면에서 그렇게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제 개인적으로는 큰 영광이었고 지금도 그 말이 자랑스럽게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목사님은 설교든 목회든 기도든 모든 면에 있어서 제 모델이셨어요. 특별히 목사님은 저를 늘 아들처럼 여겨주셨어요. 그래서 이순 목사님 저의 아버지십니다. 저는 오 년간 부목사로 있을 때도 많은 사랑을 받았지만 특별히 담임을 나간 이후에 더 많은 사랑과 또 목사님의 기도가 있었습니다. 어, 이유는 어, 담임 목사로 나갔던 그 환경이 참으로 어려웠기 때문에 그래서 목사님의 어, 사랑이 더 많이 어, 필요했고 어, 그것을 목사님 정확히 아시고 어, 목회를 할 때 정말 어려울 때마다 목사님 어떻게 아셨는지 그때그때마다 전화도 주시고 찾아오시고 큰 어, 힘이 됐던 어, 기억이 있고요. 어, 건축을 준비하고 또 건축을 진행하고 건축을 마무리하고 어, 그런 과정 과정 때마다 목사님 늘 말씀하셨어요. 김 목사, 내가 새벽마다 기도하는 거 알지? 그 말씀을 꼭 하셨어요. 내가 기도하는 거 알지? 잘해. 잘할 수 있어. 잘해. 그 말씀을 참 많이 해주셨어요. 근데 어, 목사님의 그런 말씀들은 그냥 입에 발린 말씀이 아니라 정말 그 안에 간절함이 있었고 진심이 있었고 그리고 그런 말씀을 하실 때마다 정말 새벽마다 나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목사님의 모습이 그려졌고 또 응원하는 그런 모습들이 그려졌기 때문에 제게 있어서는 참 사랑을 많이 받았던 기간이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특별히 건축을 다 마무리 지을 때는 목사님 한번 제게 그러시는 거예요. 김 목사, 내가 다른 것은 몰라도 강대상은 좀 꼭 해주고 싶어. 햇무리교회 강대상은 내가 좀 하고 싶어. 그렇게 말씀하셔서 목사님께서 강대상 그리고 성찬상 다 목사님께서 해주셨고요. 그래서 지금도 저는 강대상에 설교하면서 성찬을 집례하면서 강단 위에서 기도하면서 목사님의 따뜻한 사랑, 온기, 그리고 목사님의 응원을 다 경험하면서 목회하고 있는 것이 지금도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목사님, 저 치성입니다. 목사님들 사랑해 주셨는데 목사님 감사하고요. 저도 목사님 사랑합니다. 존경합니다. 목사님 감사합니다.